I thought we could be something special. Hey, I've never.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의 공개가 뜨거운 가운데 당초 6월 8일로 알려졌던 공개가 코로나19 영향으로 6월 중순으로 unboxing이 늦춰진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제네시스의 프리미엄 컴팩트 SUV인 GV70의 출시일 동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GV70 출시일이 어느 정도 정해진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2020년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대략 9월부터 양산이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혹시나 2021년으로 넘어갈지 몰라 걱정했는데 다행인 소식입니다. 이제 테스트 차량들이 더 많이 목격되겠는데요. 현재 P단계, T단계를 거치면서 꾸준히 테스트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GV70의 가격대에 대해 dodo tube가 이전 영상에서 다뤄드렸을 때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4천대에 시작해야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많이들 댓글을 달아주셨었는데요. dodo tube 역시 4천대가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만 제가 그 당시 GV70과 G70을 같은 급으로 SUV와 세단의 통상적인 1천만원 정도의 차이가 나야 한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GV70 카페 매니저님이 정정을 해주셨네요. G70과 GV70의 스펙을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GV70의 스펙이 더 좋다라는 뜻이겠죠. GV70과 G80의 스펙을 동급으로 봐야 한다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꿈에서 GV70을 직접 보셨기에 그렇게 판단하시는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정말 그 꿈이 궁금하긴 하네요. 월요일부터 GV70의 정보가 하나둘씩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부터 GV70의 리어 방향지시등에 대한 논란이 상당히 많이 일고 있죠. 이 사진에서 보면 방향지시등이 세상에나 범퍼 쪽이라니 이건 아니라고 믿고 싶은데요. 많은 분들 역시 설마 제네시스 프리미엄 SUV인데 방향지시등을 범퍼 저기 reflector 있는 데다가 넣을 리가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전 공개되었던 위장막 사진 등을 보았을 때 분명 GV80과 같은 rear lamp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방향지시등 역시 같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그 이후로 rear reflector 사이에 방향지시등이 들어간 차를 이제까지 본 적이 없을 뿐더러 굳이 GV70의 방향지시등을 저기에 넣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주황색의 한쪽만 들어온 것으로 봐서는 방향지시등이라 생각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재 이 GV70 위장막 차량은 서 있는 상태죠. 브레이크 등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2차선에 GV70이 서 있습니다. 1차선부터 2차선까지 좌회전이라면 더더욱 가능성은 커지는데요.
혹시 그렇다면 방향지시등이 rear lamp 쪽에도 있고 범퍼에도 들어가 있는 GV70만의 두 줄의 아이덴티티를 만드는 것인가요? 테스트 차량이라 그렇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P단계를 거쳐 T단계이기 때문에 이 역시 테스트 모듈 차량이라 하기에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저 등이 무엇라고 생각하시는지요? GV70만은 제발 이상한 행보를 걷지 않기를 바라보며 새로운 소식을 기다려봅니다. 오늘은 GV70의 출시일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